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순 잘 고르는 방법과 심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주 전에 올린 영상에서 고구마 거름 넣기와 토양 작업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고구마 순 고르는 방법과 고구마 심는 모든 과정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구마 어떤 순으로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 고구마 농사의 승패가 달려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보신다면 올해 고구마 농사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구마는 열대성 식물이라 일찍 심으면 죽거나 뿌리 활착을 못해 열을 늦게 심은 고추, 고구마보다 늦는 수가 있습니다. 고구마 심는 적기는 중부지방을 기준으로 오월 십일 전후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도 고구마 심으려면 이십 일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이 주나 삼 주 먼저 올리는 이유는 구독자님들께서 미리 학습을 위해서입니다. 어떤 분들은 영상의 내용을 잘 보지 않고 지금 바로 실행을 해야 하는 줄 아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올리는 대부분의 영상은 정보성 영상을 올립니다. 따라서 영상을 건너뛰지 않고 꼼꼼하게 잘 보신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가끔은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내용을 댓글로 다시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모종시장에 나가보면은 벌써 고구마 순을 팔고 있습니다. 지금 심어도 되느냐고 물어보면은 심어도 된다고 합니다. 그 말 듣고 초보 농부들 중에는 일찍 심었다가 두 번씩 심는 분들도 있습니다. 전업농들 가운데 출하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서 조기에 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고구마 심는 방법을 달리합니다. 비닐 가운데가 투명인 배색 비닐을 사용하여 고구마 생장 전까지 비닐로 덮었다가 이, 삼 주 뒤에 뿌리 활착을 하고 난 다음 꺼내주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려면은 두 번 손이 가야 하므로 전업농이라 하더라도 많이 심는 방법은 아닙니다. 여러분도 고구마 조기에 심고 싶다면은 그 방법으로 심으시면 됩니다. 오늘이 사월 십육일입니다. 지금 나오는 고구마 순은 아직 어리고 약한 순이 많습니다. 낮은 기온에 약한 묘를 심게 되면은 고구마가 처음부터 잘 자라지 못합니다. 늦게 나오는 순일수록 튼튼한 순이 나옵니다. 초보 농부일수록 남보다 빨리 심고 싶어 합니다. 기다리셨다가 최소한 어린이날 지난 다음 튼튼한 묘를 심게 되면은 죽는 순 없이 심고 나면은 빠르게 뿌리 활착하고 폭풍 성장을 하게 됩니다.
순 고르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을 사러 갈 때는 대충 숫자를 파악해서 가는 것이 두 번 발걸음을 하지 않습니다. 고구마를 한 줄로 심을 경우 일 미터에 다섯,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만약 한 줄 심기 다섯, 오 미터 두둑이 세 개라면은 약 칠십오 개에서 구십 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꼭 필요한 숫자만큼만 사지 않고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사야 모자라거나 불량한 묘를 대체할 수 있으며 남는 묘는 따로 심어두었다가 죽는 묘가 있을 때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고구마 순은 백 개 단위로 묶여져 있습니다. 공급자들 가운데 마음 좋은 분들은 초과하는 때도 있지만은 모자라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단을 받아들면은 대충 세보는 것이 좋습니다. 순은 마디 간격이 짧을수록 좋으며 최소한 일곱 마디 내지 여덟 마디 되는 순으로 골라야 합니다. 순을 가지고 오면은 바로 심지 마시고 통풍이 되는 곳, 어, 그늘에 묶은 단을 풀어서 뜨지 않게 해야 합니다. 하루나 이틀 정도 두었다 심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과도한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비닐로 가볍게 덮어주면 좋습니다. 이 과정을 경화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초보 농부일수록 잎이 싱싱할 때 심기를 선호합니다. 어차피 잎은 심고 나면은 한나절이면은 시들게 됩니다. 경화 과정을 거치면은 수분이 약간 메마르면서 줄기가 부드러워집니다. 이런 순은 심을 때 부드러워서 잘 부러지지 않고 심기가 좋습니다. 보관하는 과정에 절대 물에 담가두거나 비닐로 꼭꼭 싸서 두지 말아야 합니다. 물에 담가두면은 수분을 머금게 되어서 뻣뻣해져서 심을 때 잘 부러지고 뿌리 활착이 더 늦습니다. 경화 과정을 거치면은 뿌리 활착이 빠른 이유는 모든 식물은 수분이 메마르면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흙에 심겨지면은 빠르게 뿌리 활착을 하게 됩니다. 고구마를 심을 때는 구름이 끼어 있거나 비가 오기 전날에 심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그런 날은 내가 마음대로 할 수가 없으므로 면적이 크지 않다면은 오후 늦게 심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 심는 간격은 넓게 띄우면은 고구마가 큰 고구마가 됩니다. 고구마를 심을 때는 이십 킬로그램 심으면 좋습니다. 고구마가 이십 개가, 고구마 이십 개가 없다면은 철물점이나 농자재 판매하는 곳에 가면 있습니다. 가격도 이천 원대입니다. 심는 간격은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습니다. 순이 일곱 마디 내지 여덟 마디 중에 다섯, 여섯 마디는 땅속으로 밀어넣고 두세 마디는 올라오게 합니다. 심을 때 생장점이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며 이식기를 밀어 넣을 때 약간 치켜든다는 마음으로 심어야 대각선으로 들어가지 않고 수평으로도 심어지게 됩니다. 저도 예전에는 대각선으로 심은 적이 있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땅속 깊이보다는 지상부 가까이 수평, 수평으로 심어야 햇빛을 많이 받아서 뿌리 활착이 빠르고 고구마가 많이 달립니다. 이식기를 뺄 때는 한 손으로 누르면서 빼야 따라 나오지 않습니다. 이식기를 빼낸 다음 생장점을 꼿꼿하게 세우고 흙을 잘 덮어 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순을 심을 때는 큰 것은 큰 것끼리, 작은 것은 작은 것끼리 심는 것이 좋으며 좋습니다. 너무 어리거나 약한 순은 심지 말고 스페어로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심고 난 다음에는 두둑을 꾹꾹 눌러서 순과 흙이 밀착이 잘 되도록 해야 합니다. 흙의 수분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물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흙이 메말라 있다면 심고 난 다음에 물을 구멍에 부어주고 흙을 덮으면 됩니다. 오늘은 고구마 순 잘 고르는 방법과 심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